우와, 이현이에요. 처음으로 더빙하는데 오늘은 뀨러기 민재님께서 방문을 해주셨어요. 머리가 길다고 느끼는 곳은 집에서 혼자 조금씩 머리를 자르셨다고 하셨어요. 윗머리도 보면 지금 탈색머리 한 뒤에 파마를 하셔가지고 끝머리가 여기가 다 타있어 지금. 그래서 투블럭 라인을 먼저 깔끔하게 따고 바리깡으로 23mm 투블럭을 해드렸어요. 23mm로 자르면은 투블럭이 티가 나지 않는답니다. 조그만 바리깡을 이용해서 이제 라인을 조금 더 섬세하고 깔끔하게 잘라드려야 했어요. 어차피 다운펌 할 거라서 이따 한 번 더 보긴 할 거거든요. 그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상고로 깔끔하게 올려쳐야지 여기 뒷머리가 볼륨이 많이 살아요. 그리고 목 라인은 나중에 정리 한번 하고요. 앞머리는 어떻게 자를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다가 최대한 탄머리 부분만 자르기로 했어요. 앞머리는 조금만 잘랐답니다. 왜냐면 집에서 자르셔가지고 뒷머리는 볼륨을 셀 수 있도록 깔끔하게 커트를 해야 해요. 지금 보시면 여기에 약간 튀어나와 있는 모습은 보이는데 이거 이따 자를 거예요. 그 윗머리는 타서 파마를 못하는데 여기 다운펌을 한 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하지가 않아서 다운펌이 가능해요. 그리고 파지를 이용해서 위에 보통 여기 라인이 많이 뜨는데 그 라인을 이제 뜨지 않게끔 눌렀고요. 여기만 눌러버리면 여기가 가파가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는 자연스럽게 눌렀어요. 그리고 이제부터는 마무리 영상인데 가르마 펌으로 말리는 부분 영상이라서 집에서 한 번씩 따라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저렇게 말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전부 앞으로 이제 이렇게 말렸다가 나머지 뒤로 말려줘야지 이제 이마가 조금 이렇게 덜 보이는 느낌 손질이 가능하답니다. 근데 보통은 요즘에는 이렇게 좀 모아지는 거를 선호해야지 이렇게 많이 넘겨지는 걸 선호하진 않거든요. 그래가지고 최대한 조금 이제 다 말렸다가 이렇게 뒤로 넘겨주면은 이게 이렇게 모아지려고 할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바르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컬크림인데 왁스랑 에센스 중간 느낌이어가지고 막 머리가 끈적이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. 근데 또 세팅력은 또 있어요. 근데 막 왁스처럼 막 그렇게 끈적끈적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 뭔가 결이 하나하나 잡힌 모습이 지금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저런 머리를 조금 많이 할 때는 이렇게 컬크림을 발라가지고 끝에 끝에 살짝씩만 발라주면 돼요. 근데 너무 많이 바르면 또 컬크림도 떡이 져요. 그리고 나머지 남은 제품으로 옆에 한 번씩 눌러주시면 뭔가 조금 더 눌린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. 그리고 앞머리 같은 경우는 살짝 이렇게 갈라주는 게 조금 더 이쁠 거예요. 영상 이제 끝입니다.